천외위성통신 선데이 드디어 그가 왔습니다. 주 0일째 직장인의 영원한 신 선데이가 다음 버전 출시를 예고했습니다. 선데이는 허수, 화합, 5성 캐릭터고요. 이 세상에는 인간이 지어야 할 낙원이 있습니다. 그 서원은 하늘의 태양과 같아 전 거기 닿기도 전에 녹아서 떨어질지도 모르죠. 하지만 어떤 고난은 반드시 겪어야만 합니다. 질서의 좋은 꿈은 이미 사라졌지만 여전히 초심을 버리지 않는 사람도 있다. 날개가 꺾여 추락한 여행자, 그의 발걸음은 어디로 향할 것인가? 지난 페나코니 스토리에서 나왔던 이카루스 이야기, 태양에 닿으려다 날개에 붙은 밀랍이 녹아버려가지고 추락한 이카루스처럼 선데이도 서원에 닿으려다 떨어질지도 모르지만 그러한 위험을 기꺼이 감수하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눈에 띄는 점은 선데이의 복장이 스토리나 광추에서 봤던 복장이 아닌 새로운 복식을 가지고 있는 건데, 엘리오도 한번 접근을 한 적이 있었고 제이드 또한 페나코니 사막에서 선데이에게 손을 건네줬었는데 선데이가 한 짓이 있다 보니까 페나코니 계속 있을 것 같진 않고, 그렇다면 가족 페나코니를 떠난 선데이가 두 집단 중에 어디를 향하게 될지도 좀 궁금해지네요. 선데이는 화합 운명의 길로 동생인 로빈과 똑같은 길을 걷게 되었는데, 현재 화합 애들이 격파 지원, 추가 공격, 턴 땡겨오기 이런 식으로 자기만의 포지션이 확고하단 말이죠. 선데이가 얘네하고 비슷한 결로 겹칠 것 같진 않고 기존에 나왔던 것처럼 특정 무언가를 겨냥한 화합이 나올 것 같은데, 영사 때도 그렇고 사람들 사이에서 소환수 메타가 한번 오지 않겠느냐, 이제 4명이 싸우는 게 아니라 4명 플러스 소환수 하나씩 다 얹어가지고 총 8개의 캐릭터가 싸우는 그런 게 나오지 않겠느냐라는 말이 있었거든요. 스타레일이 워낙 캐릭터를 뽑는 흐름 같은 게 있잖아요. 그렇게 뚜렷하게 보일 정도로 캐릭터 출시의 성격이 보이다 보니까 만약에 정말 영사를 비롯해가지고 점점 소환수 쪽을 한번 비춰준다면, 그렇다면 선데이가 소환수를 지원해주는 화합 캐릭터지 않을까 하는 추측을 조금 해봅니다. 실제로 우리가 캐릭터 말고도 추가적인 소환수가 나와서 싸우는 캐릭터가 있긴 하잖아요. 대표적으로 신경원, 신군을 다루는 경원부터 해서 자주 쓰이는 애로는 토파즈, 토파즈의 복순이까지. 선데이가 이제 동생처럼 필살기를 사용하면 모든 소환수의 턴을 갑자기 다 끌어온다든지, 아니면 특정 소환수의 턴만 쏙 끌어올린다든지, 또는 선데이 주변에 예전에 도미니쿠스 때 나왔던 저런 성가대 애들도 있잖아요. 이 성가대가 선데이의 소환수로 자리 잡으면서 필살기를 사용하면은 성가대 중 하나가 어떤 소환수의 스킬을 모방한다든지. 근데 그러면 너무 딜러 같은가? 근데 내심 좀 보고 싶거든요. 신군이 꽂힌 다음에 거기에도 신군이 꽂히는 거야. 쌍신군을 이렇게 빡 꽂는 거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기다렸던 선데이가 2.7 버전 캐릭터로 공개가 되다 보니 다음 버전 2.6 버전에 나오는 라파에 대한 기대감이 조금 낮아진 사람도 있겠네요. 다들 그 말들 할 거 아니에요. 아, 선데이가 떴으니 이제 라파는 서비스 종료다. 물론 저는 둘 다 뽑겠지만요.